개혁신당 부대변인 황금세 논평 시작하겠습니다. 구억이 없어서 사라진다는 중증외상 전문의 수련센터 추경에 반영돼야 합니다. 중증외상 전문의를 육성하는 국내 유일의 수련센터가 십일 년 만에 문을 닫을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정부가 그동안 지원한 연간 구억 원의 예산이 전액 삭감됐기 때문입니다. 중증외상센터가 아덴만의 영웅 석해균 선장을 비롯해 얼마나 많은 생명을 살렸는지를 최근 방영 중인 동명의 드라마를 통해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지만 중증외상센터는 수가가 낮아서 의료계에서도 기피하는 의료기관으로 이미 의료 인력 이탈이 심한 수준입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중증외상센터 전문의 수련기관까지 사라지게 되면 대한민국의 중증외상센터가 남아있을지 걱정입니다. 개혁신당은 중증외상 전문의 수련센터 교육학습이 지속할 수 있게 예산을 충당하고 확보하는 데 심혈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국가 책임제 운영 전환 시스템을 도입하여 공공병원 내 외상센터를 신설하고 수도권뿐만 아니라 지방 거점 지역의 센터를 증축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민간협력 재정을 마련하여 외상치료 전용기금을 강화하는 과제도 제시됩니다. 개혁신당은 이주영 의원을 중심으로 미래를 위해 국민 여러분과 의료 종사자분들께서 지지를 해주시는 의료개혁을 해내겠습니다. 의료개혁의 핵심은 국민의 생명권 보장입니다. 국민의 생명권 보장에 개혁신당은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